어르신, 요즘 아침에 눈 뜨면 무슨 생각 제일 먼저 하십니까? 자명종 소리에 놀라 허둥지둥 일어나던 출근길 아침은 이제 까마득한 옛날 이야기가 됐습니다. 티비 채널은 돌려도 돌려도 볼 게 없고 오랜만에 외출이라도 하려고 현관에 나서면 문득 내가 갈 곳이 있나 싶어 망설여지진 않으십니까? 평생을 자식들 그리고 회사를 위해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막상 퇴직하고 나니 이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 아닐까? 혹시 나이 때문에 안 돼. 이제 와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런 생각들로 스스로를 낡은 구두처럼 현관 구석에 세워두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어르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두 번째 출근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십 분 영상, 딱 십 분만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어르신이 육십 평생 쌓아오신 그 귀한 경험이 어떻게 제이의 월급이 되는지, 그리고 무기력한 소파를 박차고 일어나 활기찬 제이의 현관을 나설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A부터 Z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부입니다. 왜 우리는 이 나이의 일에 대해 다시 이야기해야 할까요? 그저 돈 때문일까요? 물론 경제적인 이유도 아주 중요합니다. 매달 나가는 병원비, 생활비 무시할 수 없죠. 하지만 오늘은 돈보다 더 중요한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건강 때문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사회활동, 즉 일을 하는 어르신은 집에만 계신 분보다 우울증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아졌습니다. 뇌를 계속 쓰고 사람들과 대화하니까 치매 예방에도 이보다 더 좋은 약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활력입니다. 어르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갈 곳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는 그 소속감, 고립에서 벗어나 사람들과 어울리는 관계 속에서 우리는 다시 활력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당당함입니다. 자식들에게 아쉬운 소리, 손 벌리기. 이젠 하고 싶지 않으시잖아요. 친구들을 만나 밥 한 끼를 사더라도 손주들 왔을 때 이 할애비가, 이 할미가 준다 하고 십만 원 쓱 쥐어줄 수 있는 그 당당함. 제이의 월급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의 학교 안전지킴이로 다시 일하게 되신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에만 있을 땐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기만 했는데 밖에 나와 아이들 보고 일하고 나서는 감기 한 번 안 걸렸다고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니어에게 일이란 단순히 돈을 넘어 건강을 되찾고 활력을 불어넣으며 당당함을 지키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좋아. 일은 해야겠어. 그런데 이 나이에 도대체 무슨 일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바로 이 부에서 그 답을 알려드립니다. 네, 이 부입니다. 이 나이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 라고 하신 분들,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봐주십시오. 시니어 일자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국가가 보증하는 일, 즉 정부 지원형 일자리입니다. 이건 정부가 어르신들의 경험과 연륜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하니 제발 일 좀 해주십시오 하고 만든 일자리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는 어르신의 경험을 그대로 살리는 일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시니어 인턴십입니다. 이건 뭐냐, 내가 왕년에 한가닥 했는데 하시는 분들. 기업이나 기관에서 어르신들의 그 노하우를 젊은 직원들에게 전수해 주시거나 중요한 업무를 맡아주시는 겁니다. 정부가 월급 일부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기업에서도 아주 선호합니다. 혹시 역사나 자연에 관심 많으신가요? 그렇다면 문화재 해설사나 숲생태 해설가는 어떠십니까? 어르신들의 그 깊이 있는 목소리로 들려주는 우리 역사, 우리 자연 이야기는 그 어떤 교과서보다 아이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다음은 내 경력과는 상관없지만 보람이 최고인 사회공헌형 일자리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학교 안전지킴이죠. 우리 손주들 등하굣길 안전을 지켜주는 일. 또 초등학교 급식실이나 어린이집에서 아이들 돌봐주시는 급식 보육 도우미 역할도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내가 아직 건강하니 나보다 조금 더 불편한 친구를 돕겠다 하시는 분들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말벗도 되어드리고 간단한 장보기도 도와드리면서 보람과 용돈을 함께 버는 거죠. 자, 두 번째 큰 유형입니다. 바로 국가보증형이 아닌 새로운 도전입니다. 왕년의 경력은 없지만 앞으로의 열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거죠. 정부에서 교육비까지 지원해주면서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돕는 일자리입니다. 요즘 동네에 가보면 실버 카페 많이 보이죠? 바로 시니어 바리스타입니다. 커피 내리는 법, 빵 굽는 법. 정부 지원으로 세 개월만 배우면 어르신도 향긋한 커피 향과 함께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의 자산을 활용하는 일입니다. 여기서 자산이란 땅이나 집이 아닙니다.
바로 어르신이 살아온 인생 그 자체입니다. 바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처럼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도전하는 겁니다. 어르신의 살림 노하우, 인생 지혜, 전부 돈이 되는 콘텐츠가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경험을 살리는 국가 보증형 일자리부터 열정으로 도전하는 새로운 기술형 일자리까지 정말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하죠? 좋습니다. 이제 할 일은 정해졌습니다. 그럼 이 좋은 일자리들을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삼 부에서 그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네, 삼 부입니다. 자, 일 부에서 왜 일해야 하는지 마음을 먹었고 이 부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전 신청 방법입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일은 하고 싶은데 신청하는 게 복잡하고 어려울까봐 여기서 포기하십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으로 하는 방법, 그리고 직접 방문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인터넷이 편하신 분들 혹은 자녀분들께 부탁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두 개만 기억하세요. 바로 시니어 누리와 워크넷입니다. 검색창에 시니어 누리를 치시면 어르신들 일자리만 모아놓은 공식 사이트가 나옵니다. 워크넷도 정부 공식 일자리 사이트죠. 여기서 시니어 항목만 누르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는 인터넷이 더 어렵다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확실하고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직접 방문입니다. 어디로 가시냐? 첫째, 신분증 하나만 들고 당장 내일 가까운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로 가십시오. 복지 담당 창구에 가서 딱 한마디만 하세요. 어르신 일자리 알아보러 왔다고요. 그럼 다 안내해드립니다. 둘째, 동네에 있는 시니어 클럽이나 노인복지관. 이곳이 바로 어르신들 일자리 센터입니다. 자, 정리되셨죠? 인터넷은 시니어 누리, 방문은 주민센터와 시니어 클럽. 신분증 하나만 들고 문을 나서는 첫걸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어르신의 빛나는 경험이 다시 사회에서 빛날 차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께 꼭 드리고 싶은 응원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작할 때 무기력하게 소파에 앉아 계시던 어르신의 모습을 기억하십니까? 하지만 이젠 아닙니다. 어르신의 나이는 짐이 아니라 육십 년간 아무나 쌓을 수 없는 귀한 경험이라는 자산입니다. 주민센터로 가는 그 첫걸음이 망설여지시나요? 두려워 마십시오.
어르신은 신입이 아닙니다. 성실하게 살아온 인생의 전문가이십니다. 내일 아침 무기력하게 티비 리모컨 대신 현관문을 여는 손잡이를 잡아보십시오. 소파가 아니라 활기찬 제이의 출근길에 나서는 어르신의 그 멋진 발걸음을 저희 황스인베스트가 언제나 곁에서 응원하고 함께 걷겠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인생 이막에 꼭 필요한 정보만을 꾹꾹 눌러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특히 부모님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말씀드린 시니어 인턴십에 대해 그래서 얼마를 받고 어디서 신청하는지 A부터 Z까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스인베스트이었습니다.